어서 오세요.
아, 요즘에 너무 더워서 그런가 우리 가게에 막 김치찌개 먹으러 오지를 않네 사람들이.
저희도 여기처럼 여름 계절 메뉴 해보는 건 어때요?
아, 그래야 되나? 뭘로 하면 좋지?
음, 팥빙수 어때요?
팥빙수? 와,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. 대, 대박으로 창의적인 생각이네. 김치찌개 집에서 팥빙수를 팔자. 야, 너 영재 발굴단 이런 데 나가도 되겠다.
그쵸? 잘 팔리겠죠? 음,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?
와, 너는 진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내가 진짜 무섭다 무서워. 아니, 아까도 손님 만 삼천 원 나왔는데 십삼만 원 긁어가지고 손님 다시 왔잖아. 더운데.
죄송해요. 실수요, 실수.
콩국수 먹을 거지?
네.
응, 두 개 시켜.
어디 가세요?
화장실 갔다 올게.
네. 저기요, 주문할게요.
네. 주문했어?
네.
콩국수 시킨 거 맞지? 아니, 너만 보면 무섭다 무서워.
음? 제가 몇 번 실수했다고 바보로 보이세요?
이게 소금이고 이게 설탕.
설탕이 왜 있어요?
설탕 넣어야지.
설탕을 왜 타요?
아, 당연히 콩국수에 설탕 넣어야지.
무조건 소금이죠.
소금을 왜 넣어? 찌개도 아니고. 찌개에나 소금 넣는 거지 콩국수에는 설탕 넣어야지.
아, 사장님 콩국수 드실지 모르시네.
와, 얘 장난 아니네 진짜로. 무섭다 무서워. 아, 무조건 설탕을 넣는 거야.
아니, 그러면 미숫가루를 먹으면 되잖아요.
그래, 그 맛으로 설탕 넣는 거야. 미숫가루 그 맛으로.
콩국수 곱빼기 드리겠습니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
예, 저 아저씨 봐봐. 뭐 넣는지 봐봐.
소금 타겠죠.
맛 잘하려면 무조건 설탕 넣는다고. 설탕이 킥이라니까.
음, 소금, 설탕, 소금, 설탕.
그렇지.
그냥 먹어야지. 오, 콩국수, 야르. 음,
그냥 먹네.
그냥 먹어?
와, 아무것도 안 넣고는 먹는 사람 처음 본다.
그러니까요.
음, 와, 고소하다. 음, 음, 음. 오, 여러분 잘 익었다. 음, 음. 자, 이번에는 살짝 떠가지고.
어?
거봐요. 소금이라고 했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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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굉장히 잘 익었다. 음,
아, 소금 뿌리면 맛있나?
와,
나도 이따가 소금 뿌려서 먹어봐야겠다.
어, 너무 맛있어.
내가 언제 나오지?
와, 아, 시원하겠다. 와.
음,
졸라 맛있겠는데?
면을 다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설탕을 한번 더
어?
봤지? 봤지? 설탕 넣는 거 봤지?
쉽게 해가지고.
설탕 넣으면 맛있다니까?
아, 면 먹을 땐 소금을 넣고 국물에단 설탕을 타는구나.
천재인가?
어, 진짜 달콤해. 두유 같다, 두유. 두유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두유? <laughs> 웃긴데? <laughs>
뭐야.
우리 거는 왜 이렇게 안 나와? 콩국수가 금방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온다 온다.
칼국수 나왔습니다.
저희 칼국수 안 시켰는데.
칼국수 두 개 시키셨습니다.
누가요?
이쪽 분이요.
<laughs> 아, 콩국수인 줄 알았는데 칼국수를 시켰나?
그냥 먹자, 칼국수.
사장님, 소금 넣으실래요? 설탕 넣으실래요?